여호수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너희 평생에 너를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이런 제목으로 보겠습니다. 본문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정복을 귀한 사명을 맡기시고 그 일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주신 말씀이죠. 여호수아는 이 말씀대로 했기 때문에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날마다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자들, 새로운 땅에 들어가길 원하는 자들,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는 자들은 여호수아서 정말 많이 읽어봐야 되고요. 특히 1장을 많이 읽어봐야 돼요. 아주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가나안 땅에 차지할 것에 가나안 정복에 대한 사명을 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2절에서 그렇게 말하죠. 너는 이 모든 백성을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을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게 땅밟기, 우리가 선교할 때요, 땅밟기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이제 선교지를 갔을 때나 어떤 이제 교회를 얻으려고 장소를 얻으려고 할 때 그곳에 가면서 이게 그 땅을 밟으면서 하나님 이 땅을 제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그런데 어떤 기독교인들은 막 절에 가가지고 막 땅밟기 하다가 좀 뭐 논란이 되기도 하고, 한국인들은 좀 그런 면이 있죠. 열정이 너무 지나쳐서. 어쨌든 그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다 내가 너에게 주겠다는 거죠. 여러분이 밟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 땅이 그냥 조그만 땅이 아니라 광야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그랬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땅이, 이게 유프라테스 강이라는 그 큰 저기 이제 이라크 그쪽이죠. 그리고 광야는 이제 그들이 주로 있는 곳이고요. 그쪽에 이스라엘 땅, 그 유다 땅이라는 게 광야지대잖아요. 그리고 이제 해지는 편 대해까지, 지중해까지인데 이 큰 땅을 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뭐 이것뿐 아니라 더 큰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밟으면은 주신다는 거죠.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다 너에게 주었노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우리가 땅을 밟아야죠. 그렇죠? 여러분이 있는 사역지를 밟을 때마다 하나님 이 땅을 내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그 땅이 정말 하나님의 뜻, 영광과 뜻을 위해 필요하다면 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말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이 땅을 제게 주세요. 이 땅 제가 필요합니다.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겠다 하셨어요. 너희 발바닥으로 받는 것을 다 주겠다는 거죠. 그렇죠? 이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으면 돼요. 그렇구나. 하나님 이걸 내게 주신다 하셨구나. 그런데 5절부터 보면 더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시죠. 너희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거라고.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사역하는데, 신앙에 가는데 여러분 얼마나 많이 눌려요. 그쵸? 우겨 쌓이고 말이에요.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그런데 여러분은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부족해서 너무나 무기력하고 무능해서요.
모든 싸움에서 연전연패할 것 같은, 단 하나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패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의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너를 이길 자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로마서 봐도 로마서 8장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도 많이 읽어봐야 되죠. 그렇죠? 로마서 8장 1절, 8장 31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냐는, 누가 우리를 당하겠냐는 거죠. 그렇죠? 우리를 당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를 그 아들까지 내주신 분이 그 어떤 은사를 우리에게 주지 않으시겠냐는 거예요. 그 은사를 주신다는 거죠. 그 은사를 주셔가지고 그를 통해가지고 승리케 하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그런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어제 이제 교회에서 주일 예배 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제 한 라틴 형제랑 어머니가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한국교회로 오셔가지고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영어를 거의 잘 쓰시고 또 라틴어도 잘 쓰시는 그런 분들이었는데, 아들은 라틴어 잘 못 쓴다고 들었어요. 어쨌든 영어를 주로 쓰시는 그런 분인데, 교회가 한국어로 예배를 드리니까 통역은 제공되고 하지만 좀 죄송하잖아요. 또 뭐 그렇게 훌륭하고 대단한 교회도 아니고, 그런데 이제 오셔서 같이 예배 드리시고, 그리고 이제 기도를 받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기도했습니다. 같이 기도하는데 열심히 그 은혜를 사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는데 우리 앤소니, 우리 일하는 귀한 영혼 앤소니도 함께 기도하고 다른 교회 성도님들도 함께 같이 기도했는데요. 성령께서 너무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이분들이 너무 마음이 열려 있으니까요. 앤소니도 방언받고 그 어머니도 방언 받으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력한 성령의 은혜를 이렇게 느끼시더라고요. 저도 같이 기도하는데 아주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걸 느꼈는데, 그리고 기도하는데 막 이분들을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가이드를 해드렸어요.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걸 말하는 게 대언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그런 마음 주셔서 이렇게 가이드를 해드리는데 이분들이 너무 마음이 열려 계시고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이들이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은사를 받을 거라는 정말 방언을 하시면서 기도하시는데 정말 너무 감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이제 집에서 기도 더 열심히 하시라고 교회에서도 기도 모임 해서 더 기도 많이 할 생각이고, 그 이제 어머니가 이제 하여튼 라틴 형제랑 어머니가 오셨는데 어머니가 방언 받으니까 형제가 더 좋아, 아들이 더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하면서 금요일 날 금요 기도에 있으니까 기도에 또 오겠다고 그러고 금요일 성경 공부도 하러 오겠다고 하면서 자기가 친구가 많은데 친구들을 <laughs> 데리고 오겠다고 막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고민입니다. 지금 한인교회인데 외국인이 지금 더 많이 오니까 외국 교회를 잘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중요한 건 한인 선교를 잘해야 되는데 그건 못하고 하여튼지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이 하는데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주지 않으시겠냐는 거죠. 은사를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이길 자가 없다는 거죠. 우리를 당할 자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놀라운 승리의 역사를 열어갈 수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가능한가? 그렇지 않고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그 모든 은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너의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을 텐데 왜 그러냐? 너가 달라서 그러냐? 네가 훌륭해서 그러냐? 네가 능력이 많아서 그러냐? 그게 아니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게. 내가 너와 하나 되어. 내가 너의 편이 되어서 너를 도우마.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마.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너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죠. 세상에 우리를 당할 자가 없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될 수 없죠. 아무 역사도 일어날 수 없는 것이고 승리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28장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대위임령 주시잖아요. 여러분도 잘 아는 말씀이죠. 한번 볼까요? 다 알기 때문에 안 읽어봐도 될 수 있는 본문인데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28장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지막으로 대위임령이죠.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여호수아 말씀이 참 떠올라요. 여호수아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팔레스타인 지역과 그걸 넘어서서 그 어디입니까? 중동 그 지역이죠. 그 땅을 주시겠다 하셨는데 예수께서 뭐라 하냐면 하늘과 땅의 권세가 다 내게 있는데 너희 모든 족속으로 내가 이 권세로 너희에게 함께하리니 이 권세를 너에게 주리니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나가라는 거야. 전 세계로 나가서 모든 족속에게 나가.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그 땅을 너희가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너희 통해서 많은 자들이 제자로 세워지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이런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거 어떻게 일어납니까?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면 이 모든 일이 일어날 텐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 함께 한다는 거죠. 우리의 사역에, 우리의 신앙의 삶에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예수께서 함께 하세요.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이보다 놀라운 가르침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놀라운 약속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 너를 이길 자가 없을 것이고 네가 밟는 곳마다 내가 다 너에게 줄 것이고 온 세상을 너에게 주시 열방을 내게 줄 것이고 모든 민족을 너에게 줄 것이고 너희를 당할 자가 없을 거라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내가 너를 떠나지 않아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뭡니까? 그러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가면서 자꾸 나를 바라보면요, 마음이 약해져요. 믿음이 점점 사라지죠. 그렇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마음이죠. 하나님 말씀을 믿는, 하나님 약속을 믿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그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마음이 강해지고 담대해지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마음이 약해지면은 우리가 사역하는데 너무너무 어렵죠. 신앙길 가는데 너무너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권투 선수들 보면은 권투 싸움 붙기 전에 먼저 막 기싸움부터 붙어요. 막 권투 선수뿐 아니라 다른 운동 선수도 마찬가지고 싸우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싸움, 기선제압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지면은 이거 싸워봐야만 보나마나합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전쟁에서도 뭐냐면 사기가 참 중요해요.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참 못하지만은, 제가 막 어릴 때 예수 믿기 전에는 삼국지에 빠져가지고 삼국지 정말 많이 읽었어요. 많이 읽고 뭐 오락게임도 하고, 그래서 중국 통일을 꿈꾸면서. <laughs> 근데 거기서 보면 전쟁에서 막 이 사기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무리 훈련받은 군사들이든 뭐 아니 오합지졸이든요. 그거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기세거든요. 사기가 높아야 돼요. 사기가 이렇게 드높으면은 그것으로 이렇게 많은 연약함을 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큰 역사를 쓸 수 있죠. 승리할 수 있는데 사기가 꺾이면은 패단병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사기 꺾이는 게 뭐냐면은 이쪽에 대장이 있어요. 싸움하는데 내 편에 대장이 있고 상대편에 대장이 있는데 둘이 꽝 붙어요. 꽝 붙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 명이 쫙 이기면은 나머지는 그냥 싹 휩쓸리는 거예요. 그냥 대장과의 대장과의 싸움에서 이게 한번 지면은 이기지를 못하는 거죠. 완전 사기가 팍 꺾여가지고 우리 편이 더 훈련됐고 우리 편이 더 군사가 많아도요, 더 전쟁 물자도 잘 준비돼 있고 무기도 좋아도 대장이 그냥 죽으면은 그것이 주는 심리적 타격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가 팍 꺾여가지고 그냥 뭉개지듯이 그냥 확 무너지는 그런 얘기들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다윗과 골리앗 싸움 봐도 그렇잖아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싸움이었는데 이 전쟁에 싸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그때 당시 청동기 문명이었고 이 블레셋은 철기 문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구리랑 이 쇠랑 싸우니까 이게 싸움이 되겠습니까? 구리라는 것 이게 잘 휘어지잖아요. 이 쇠는 잘 안 휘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뭐 싸우면 계속 지는 거예요. 블레셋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에 처했죠. 어려움에 처했는데 게다가 막 이 골리앗이라는 장수는 이 덩치도 정말 거인이었, 덩치도 정말 커서 뭐 이길 수 없는 그런, 기가 팍 죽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보나 마나 질 수밖에 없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냐면 이 다윗을 통해 가지고 이 골리앗을 이기게 하시죠. 다윗이 믿음을 가지고 그 신앙의 힘으로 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니까 어떻습니까? 막 그냥 이 게임도 안 되던 싸움이었, 연전연패하던 이스라엘이었는데 갑자기 기사가 높아져가지고 이 블레셋을 딱 무너뜨려요. 이건 승리야죠. 사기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신앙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 예수께서 승리하셨다는 거잖아요. 대당 사탄과 예수의 싸움에서 누가 이겼습니까? 사탄이 이긴 게 아니잖아요. 예수께서 승리하셨어요. 이게 이겼다는 거죠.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이겼는지 알아요. 어떻게 이겼는지 알죠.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이겼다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사기가 높아야 되죠. 그렇죠? 사기가 충천해가지고 예수께서 이겼으니 세상을 이기지 못할 자가 누가 있겠느냐? 그리스도인 중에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의 군사라면, 예수의 백성이라면, 예수의 자녀라면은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께서 어떻게 승리했는지도 알아. 그러니까 그 길을 따라가면 우리도 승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승리의 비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첫 번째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야 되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니까, 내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반드시 줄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1장 6절에서 여호수아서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너가 잘나가지고 네 능력이 대단해서 그 땅 얻는 게 아니라 내가 너한테 주겠다는 거죠. 내가 그 약속한 땅 반드시 주리라. 내가 약속했는데 안 주겠느냐? 내가 줄 테니 걱정하지 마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또 말씀하시죠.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두 번 말해요. 그리고 9절 가면 세 번째 말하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세 번이나 말해요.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약하냐 말이죠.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믿음이 없냐면 세 번이나 말해야 돼요. 세 번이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또 그리해라. 또 그리해라. 왜? 내가 너에게 그 약속한 땅을 반드시 얻게 할 테니까 밟는 대로 내가 다 줄 테니까 열심히 밟아라. 그럼 내가 너에게 주리라.
그리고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고 강하고 담대할 수 있죠, 마음이. 두 번째는 뭡니까? 어떻게 하면 강하게 담대해질 수 있느냐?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 말씀대로 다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열심히 싸워서 이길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내가 오늘 막 가가지고 위대한 역사를 열겠습니다. 내가 오늘 열심히 싸워서 승리하겠습니다. 치열하게 제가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의 능력과 힘을 얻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열어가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쉬운 말씀입니까? 그렇죠? 어렵습니까? 쉽죠? 말씀대로 여러분이 열심히 말씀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놀라운 역사를 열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걸 믿고 여러분이 이 말씀대로 살아가세요. 그러면 그 말씀 여러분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할 것이고 여러분의 힘과 능력을 줄 것이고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왜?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떠나거나 버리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그 사명 완수할 때까지 여러분을 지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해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에 가는데 주의 일을 하는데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지? 왜 하나님 날 버리시지? 이렇게 써먹다가 그냥 폐기 처분하나? 나는 막 죽도록 고생했는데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지도 않으시고 도와주지도 않으시고 필요할 때는 나 필요하다고 쓰시더니만 이제는 안 필요하니까 헌신짝처럼 막 버리네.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버린 거지 하나님이 여러분 버린 게 아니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내가 너를 버리거나 떠나지 않겠다고. 절대 하나님 여러분 버리지 않으세요. 절대 하나님 여러분 떠나지 않는다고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죠. 그렇죠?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것을 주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을 자꾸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자꾸 버리는 거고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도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가니 문제이지 하나님 떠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영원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세요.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네가 죽을 때까지 뿐 아니라 영원부터 영원까지 내가 함께 하면서 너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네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줄 것이다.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의 생각이고요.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의 길 가면서 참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참 어렵죠. 그렇죠? 많은 힘듦이 몰려오고 정말 내가 승리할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룰 수 있을까? 그런 많은 염려와 걱정 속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 여러분 깊이 묵상하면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서 위대한 전쟁의 믿음의 전쟁, 이 영적 전쟁을 벌일 수 있으시기를 바라고 가나안을 반드시 차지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여호수아서 읽어보면 알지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어렵게 가나안을 차지했던 게 아니에요. 물론 치열한 전쟁이었지만 보면은 정말 연전연승이었잖아요. 계속 이겼어요. 아이성 빼고는 그 초롱성 같은 여리고성도 무너뜨렸고 그 가나안에 정말 그 많은 사람들과 싸워서도 다 이겼습니다. 그 거대한 장수들, 대단한 사람들 안에 가득했지만 다 이겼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까 막 이겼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게 승리의 기세를 타기 시작하면은 이후부터 막 연전연승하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지금까지는 힘들었고 패배했던 삶을 혹시라도 살았더라도 그것이 영원토록 이어지는 게 아니죠. 여러분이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지혜를 얻고 힘을 얻으셨다면 그 힘으로 변화되지 말고 앞으로 쭉 전진해 나가시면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차지했던 것처럼 위대한 믿음의 승리의 역사를 열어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더 큰 믿음의 능력을 드러내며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며 가나안을 차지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네가 발로 밟는 모든 땅을 주겠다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며 내가 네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어서 그 모든 것을 이루겠다 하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기만 한다면 이 모든 일들을 이룰 것이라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위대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날마다 치열한 영적 전쟁 속에서 신앙의 길을 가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무너지고 우리의 마음이 힘이 빠지는 많은 일들이 있사오나 주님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새로운 힘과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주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 위대한 싸움을 감당함으로 가나안을 정복하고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귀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